네, 좋은 가을입니다. 여러분들, 어, 이제 날씨가 너무 좋습니다. 어, 지금 이 가을 날씨, 지금 햇살도 약간 따갑긴 하지만 바람이 불어서 좀 선선한 날씨고요. 아, 오늘은 저희가 한번 오랜만에 야외에 나와서 한번 촬영을 해봤습니다. 자, 오른쪽에 보이는 차량은 이천십칠 년 어, 올뉴 K seven 프레스티지 차량의 키로수 약 사만 킬로미터밖에 주행하지 않은 아주 키로수 짧은 괜찮은 차량이고요. 이 차량은 이 점 사 프레스티지 등급입니다. 어, 사고 교환 이력 판금은 문짝과 휀다 쪽만 있고요. 그게 원래는 P라고 해서, 어, 조정 수치, 퍼티 수치였는데, 어, 이 블루에서는 자기네는 W로 찍혔어요. 사실상 그거는 후판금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색상은 약간, 어, 블루펄이 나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아, 저희가 이따가 시운전도 함께 제가 다 끝나고 왔는데 차는 굉장히 부드럽고 엔진 소리도 굉장히 좋고 깔끔한 차량입니다. 근데 저희가 이제 상품화가 다 끝나서 나왔는데 조금 아쉬운 점이 있어요. 어, 그 아쉬운 점은 제가 조금 이따가 말씀드리고, 모든 중고차들이 사실 백 퍼센트인 것은 없기 때문에, 어, 그런 부분들 저희가 같이 영상 속에서 담아볼까 합니다. 자, 이런 부분이에요. 이렇게 약간의 요렇게 조그만하게 이렇게 있는 거, 요런 거, 요런 것들이 사실상 이게 왜 문, 왜 이거를 하기가 좀 어려웠느냐. 자, 여기로 한번 와서 볼게요. 그러니까 여러분들께서도 같이 보시면 좋으니까, 이 여기가 여러분들 여기가 판이 들어간 겁니다. 잘, 어, 그 화면 속에서 잘 보이실지는 잘 모르겠는데 요 부분이 판금이 들어간 부분이에요. 이제 퍼티를, 그러니까 여기를 다 밀어내고 이쪽 여기 부분이죠. 막 크진 않았어요. 여기 부분을, 예, 살짝 그, 그 이제 기스가 난, 난 거니까, 그래서 여기 부분들을 살짝 깎고 여기다 퍼티를 바른 다음에 요렇게 부위를 요렇게 블루펄로 해서, 어, 이제 도색이 들어가는 거죠. 그런데 여기 보시면은 뭐 안쪽 바깥쪽은 다 똑같아요. 여기는 어차피 그냥 가죽이니까. 그래서 요렇게도 보셔야 되나? 이렇게 보시면 이게 얼핏 일반적인 부분들의 사람들에게서는 사실 잘 몰라요. 이렇게 보게 되면 이제 그늘과 음영과 햇빛에 따라서 약간 다르다. 그래서 오늘 제가 햇빛에 나온 이유가 바로 이런 부분들을 설명하기 위해서인데, 여기를 하게 되면은 요 부위 때문에 어떻게 되느냐, 여기 요만큼이죠. 여기 좁쌀만한 거, 여기를 하게 되면 여기, 그러니까 여기를 이렇게 살짝 깎, 여기 부분을 요만큼 요, 요 부분을 깎습니다. 이게 그러니까 그, 그 사포죠. 사포로 이렇게 밀어내는 거죠. 사포로 이렇게 살살살살 밀어내고 거기다가 이제 퍼티를 바른 다음에 빠다라고 하죠. 이제 일본어는 빠다라고 하는데 빠다를 바르고 요만큼 부위를 다시 도색을 하는 겁니다. 그게 우리가 흔히 말하는 이제 판금 도색이라고 하는 작업이에요. 판금 도색이라고 하는 작업인데, 그렇게 되면은 어떤 부분들이 발생이 되느냐, 약간 여기가 도막 수치가 살짝 올라갑니다. 그렇죠? 아무래도 이제 깎고 여기다 위에다 바르는 거니까. 그러면 나중에 후판금으로 잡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거를 최소한으로 하는 것이 사실 상품화에서는 원형 그대로를 유지하는 것이 가장 중요한 핵심 포인트입니다. 상품화를 만드는 데 있어서 나중을 위해서 생각했을 때에는 웬만하면 차를 건들지 않는 것이 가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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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최소한의 조건이고 가장 좋은 조건인데, 그런데 우리가 어쨌든 타는 차잖아요. 그러니까 약간의, 어, 이렇게 조금이라도 있으면 그런 부분들을 하는 게 사실 또 미관상 좋긴 해요. 그렇지만 어, 이런 장단점인 거죠. 미관상은 좋아지지만 그 부분에 퍼티가 올라가기 때문에 그 부분이 살짝 이렇게, 어, 티가 나는 거, 그런 부분들이, 어, 장단점이라 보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전동 시트, 어, 당연히 기본 들어가 있고, 이제 색상은 블랙 시트, 그리고 저기 안에 옵션은 열선 통풍, 이건 제가 이따 설명해 드릴 거고, 그리고 이쪽 안쪽으로 봤을 때 지금 현재 클리닝 상태랑 뭐 다양한 부분들은 끝난 상태예요. 지금 보시다시피 이게 사만 킬로미터밖에 안 타서 딱 타보시면 그냥 뽀송뽀송합니다. 뭐 특별하게 문제될 것도 없고, 엔진 소리, 미션, 뭐, 뭐 다양한 부분들 전혀, 어, 손색 없을 정도로 굉장히 좋습니다. 타이어 한번 봐야죠. 타이어는 지금 현재 약 한 십칠 인치 절반 정도 남아 있고요. 휠도 보시면은 정품 이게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키로수가 사만 킬로미터니까요. 자, 그리고 앞 타이어 쪽도 한번 볼까요? 앞 타이어도 지금 현재 약 절반 정도 남아 있어서 올해까지는 고객님들께서, 어, 차량을 운행하실 때 특별하게 문제는 없으실 겁니다. 어, 내년 정도쯤에서는 한번, 어, 한 이맘때쯤에서 일 년 정도 뒤에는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쪽에서 데일라이트, 그리고 램프 깨끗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어요. 그리고 앞쪽에 그릴, 그리고 이 전방 센서, 예, 케이 세븐은 여기 에어 커튼이 같이 들어갑니다. 그리고 데일라이트 이렇게 들어가고요. 그리고 어, 되게 뽀송뽀송하지 않습니까, 차가? 그리고 이제, 어, 케이 세븐 자체가 워낙에 이제는 이제 많이 가격이 싸져서 이제 전동 시트랑 그리고 이쪽에 허리 받침, 그리고 이쪽에서는 스피커 사운드, 도어 락 버튼 이런 부분들이 좀 들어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뒤쪽까지도 다시 한번 설명해 드리면 이렇게 우드, 예, 유광이죠. 유광 우드가 들어가 있고요. 뒷자리 이제 많이 사용하실 것 같은데 열선 버튼이 이 단으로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자, 트렁크를 한번 보시게 되면, 어, 트렁크는 안쪽에 보시면 이렇게 트렁크에, 어, 이렇게, 어, 수납을 크게 넓게 할 수 있는 공간이 들어가 있고요. 뒤쪽으로 했을 때 이렇게 안쪽에도 또다시 수납을 할 수 있는 공간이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가끔 가다가 이제 번호판을 새롭게 바꿔야 되나요? 라고 얘기하시는데 바꾸셔도 돼요. 이게 지금 현재, 어, 두 자리 번호판이잖아요. 이제 신형 번호판 세 자리로 바꾸셔도 상관없습니다. 이제 삼만 삼천 원 정도 교부가 나올 텐데 그렇게 하셔도 되고요. 테일램프 이렇게 보시면 이런 부분들 깨지거나 습기 찬 것들 이런 거 특별하게 크게 보이진 않습니다. 자, 어떻습니까? 색상 제가 봤을 때는 그냥 일반 블랙 컬러보다는 조금 더 약간 청록색 느낌이 나는 요런 느낌도 굉장히 좀 유니크한 느낌이 아닐까 싶습니다. 이게 여기서 딱 보시면 약간, 아, 요게 완전 블랙 컬러죠. 요게 보시면 옆에가 완전 블랙 컬러고, 이렇게 보시면은 블랙 같기도 하면서도 약간 청록색 느낌이 좀 나는 그런 느낌이라고 보시면 좋겠습니다. 모양이 막 엄청 튀거나 색깔이 엄청 그런 어, 유난히 밝은 그런 컬러가 아니라 그냥 어두울 때 보면 그냥 검정이고요, 블랙으로 보이고요. 약간 이렇게 햇빛이 비쳤을 때 블루 펄이 나는 그 고급 펄이 들어가는 겁니다. 그래서 고급 펄이 들어갔기 때문에 그래서 아무래도 조금 더 대형차에서 좀 더 이쁜 그런 느낌이 있어. 자, 실내 한번 볼게요. 자, 실내로 들어오면요. 자, 하이패스 룸미러, 그리고 블랙박스, 그 다음에 정품 내비게이션, 그리고 어, 조향 연동 기능 들어가 있고요. 이쪽에선 풀 오토 에어컨과 멀티미디어 버튼이 들어가 있고, 어, 요거는 전에 그 그냥 시거잭이고, 여기서 보시면 키는 이렇게 스마트 키 두 개가 이렇게 들어가 있는데 하나는 보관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열선 통풍 이피비, 드라이브 모드, 히팅 핸들, 그 다음에 이쪽에는 크루즈, 이쪽에서는 핸즈프리 기능이, 그리고 키로수는 실키로수 약 사만 육천 킬로미터 정도 주행한 모델입니다. 자, 여러분들이 이제 저랑 같이 한번 간단하게 시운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이제 그 차를 이제 보러 오셨을 때 저희가 이렇게 미리 어, 이렇게 테스트 운행이랑 이런 것들을 해놓으면 아무래도 여러분들이 보시기에는 좀 편리할 수 있는 부분들이 있겠죠. 그래서 저희가 어, 어우, 하체, 오, 전혀 소리가 안 납니다. 그리고 출력, 지금 아까 저희도 이제 기본적으로 다 테스트는 다 끝나긴 했지만 뭐 코너링 한번 돌았을 때 잡소리가 나든지 미끄러진다든지 브레이크를 밟았을 때 제동이 잘 걸린다든지 뭐 이런 부분들을 이제 보면서 저희가 이제 체크를 하는 겁니다. 그런데 아, 이게 지금 키로수가 사만 킬로라, 아, 이게 뭐, 아, 이거 뭐 여러분들 뭐 잘 나갑니다. 아주 잘 나갑니다. 아주 잘 나가고 아마 그냥 오셔서 보시더라도 저희랑 똑같이 이렇게 테스트 운행을 하시게 될 거예요. 저희가 이 그 회사, 저희 이제 차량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이 홈 서비스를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어 이제 예치금, 어 보증금 이렇게 넣어 주시고 저희가 이제 담당자가 배정이 되면 여러분들께서 이제 어 삼 일에서 일주일 정도 한번 타보신 다음에 어 결정할 수 있게끔 저희가 해드리고 있으니까 어 그렇게 편리하게 온라인으로 어 비대면으로 그 구입을 하셔도 좋을 것 같고요. 아, 나는 그냥 직접 오셔서 방문으로 해서 한번 해보고 싶다. 예, 그것도 충분히 가능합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도 함께 고려하셔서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뭐 딱 이 가격대로 사기에는 정말 정말 괜찮은 차량의 가격이고요. 가격은 저희가 지금 천오백오십만 원에 여러분들 올뉴 K seven 차량 요거 지금 무사고 차량, 어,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어, 키로수가 굉장히 짧은 차량을 아무래도 좀 많이 선호하시기 때문에, 그래서 이게 온라인 판매가 전부 다 되는 게 아니라 온라인 비대면 판매는 차량이 출고했을 때 특별하게 문제가 없어야 되는 차량들 위주로밖에 할 수가 없어요. 너무 어, 아무래도 이제 하자나 유지보수가 많이 터지는 차량들은 어차피 다시 환불 조치가 되기 때문에, 그래서 이런 차량들 위주로 좀 저희가 많이 홈 서비스를 해드리려고 노력을 하고 있고요. 어, 지금 이 차량 같은 경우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약간의 기스랑 생활의 사용감 이런 부분들은 다시 신청을 해주시면 저희가 리터칭 작업 다시 들어갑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도 저희가 다 지원을 해드릴 거기 때문에 그거 너무 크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고요. 어, 저희한테 연락만 주시면 저희가 상세하게 안내를 해드리고 차량에 관련된 세부적인 부분들 다 안내해 드릴 거니까 그런 부분들 생각 참조하셔서 말씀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또한 차량 출고 시 저희가 엔진오일 무료로 교환도 같이 해드릴 거니까, 저희가 예전에는 좀 이제 사고가 있거나 아니면은 조금 이제 데미지가 있거나 좀 싼 차로 해서 막 좀 이렇게 약간 시세에서 많이 벗어난 시세 파괴를 많이 했는데, 이제는 저희가 계속 그렇게 진행하는 것보다 안전하게, 그리고 뭐 백 퍼센트는 아니지만 그냥 여러분들한테 그 나갈 때 다시 한번 재정비 보고 다시 한번 더 확인해 가지고 안심하고 믿고 구매하실 수 있도록 저희가 도와드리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는 어, 가격적인 부분들이 조금 한 뭐 한 오 퍼센트 정도 조금은 차이가 날 수 있지만, 그것보다는 저희가 차라리 차를 이쁘게 잘 만들겠다라고 하는 신념으로, 아, 진행하고 있으니까 그런 부분들 감안하셔서, 어, 생각해 주시면 너무너무 감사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소중한 차량 저희가 매입을 계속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차량, 어, 이제 하반기 시즌이 됐잖아요. 그래서 이제 차량을 판매하시는 분들 저희한테 연락 주시면 저희가 차량 매입 같이 도와드릴 거니까 여러분들의 차량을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 차량은 판매용도 맞지만 저희가 지금 현재 예, 어떻게 보면은 매입을 위한 영상의 소재로도 사용을 하고 있으니까 이런 차량들 주시면 너무너무 감사하겠습니다. 자, 영상 끝까지 좀 감사해, 감사드리고요. 잘 생각해 보시면 이 차량을 처음 판매하신 그 누군가가 어쨌든 그 안에 분명히 수수료라는 게 있을 거란 말이죠. 그런 거 저희가 지원을 해드리겠다는 의미지, 모든 차를 제가 다 흡수를, 그러니까 많은 분들이 연락을 주셨는데 뭐 벤틀리, 뭐 페라리, 뭐 아니면 뭐, 뭐 람보르기니 그런 거 저희가 힘듭니다. 그런 거 좀 힘들고 좀 묵직하고 크고 막 저희가, 저희도 국산차 좀 주력인 부분인데 수입차도 합니다. 수입차도 뭐 비엠더블유든 아우디든 뭐 벤츠 다 하긴 하는데, 그래도 아무래도 저희가 뭐 에이엠지, 지티 뭐, 아, 이것도 하긴 하는데, 아, 지박에 뭐 이런 것까지 저희가 이억짜리 뭐 이런 거 태우는 거 아직까지는 저희가 조금은 시기상조기 때문에, 아, 견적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지만 저희가 이제, 어, 저희가 할 수 있는 최대한의 할 수 있는 매입에 대한 부분들로 매입을 진행하고 있으니까 그런 부분들 오해하지 않고 좀, 아, 왜 매입 안 해주지 이렇게 좀 속상해하지 마시고 저희가 충분히 다 검토를 해서 맞는 차량들 위주로 좀 많이 매입하려고 하니까 그것만 좀 기억해 주시면 너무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영상 끝까지 감사드리고 다음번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